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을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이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십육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우리가 방금 전에 봤듯이 반복적으로 보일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 제사장, 하나님 선지자, 그리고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는 한 주 동안에 어, 각 곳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까? 그리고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를 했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나는 어떠한 순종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였습니까? 자, 오늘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들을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제는 예레미야서가 이제 막바지에 다다라고 있어요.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사십육 장이면 이제 거의 예레미야서가 끝나는 주간입니다. 이번 주가 이제 예레미야서 끝나고 예레미야 애가로 넘어가는 주간인데, 이 예레미야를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말씀, 하시고자 원하시는 말씀, 그리고 예레미야를 함축적으로 본다면 세 가지의 본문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이 불순종의 대가다. 이게 불순종이란 말이 우상숭배도 있을 수도 되고, 또 하나님의 정말 불순종이고도 되고, 여러 가지 불순종의 대가, 그 대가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대가로 멸망이 왔다라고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선포하고 있죠. 그리고 너희가 지금 멸망당했지만 앞으로 멸망당할 거지만 너희가 하나님을 다시 찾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된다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그 예레미야서의 뒷부분에서 지속적으로 그 이방 지역, 이방 나라, 주위의 나라, 열국들에 대해서 예언하고 선포하는 내용이 뭐냐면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어진 그 열방조차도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흩어져서, 흩어져서 무너져서 없어져서 없어질 것이지만 너희들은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예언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십육 장은 이 열방 중에서 애굽에 대한 예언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애굽으로 내려가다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불신, 불순종, 불신앙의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기근에 처했을 때 아브라함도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팔려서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또한 야곱은 야곱의 가족의 칠십 명의 가족들은 가나안 지역의 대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유다가, 남유다가 멸망하고 배운 사람들, 잘 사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가장 쓸모없는 사람들만 남아있던 이 예루살렘, 유다 지역, 이 지역의 사람들이 총독 그나냐가 사망함을 통해서, 암살당함을 통해서 암살자들은 다시 평정을 했지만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서 다시 모든 사람들을 끌고 원하는 사람 원하지 않는 사람 다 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볼 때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은 결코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유가 뭡니까? 애굽에 가면 그 나라는 강대한 나라이기 때문에 평안할 것이다라는 그런 가정이 있었죠. 근데 그 당시 애굽은 어떻습니까? 곧이어 바벨론 침공에, 침공에 쓰러지게 됩니다. 종이 호랑이가 되어졌습니다. 아무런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곳인데 사람들은 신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한번 지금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가장 약해져 있던 사람들, 포로로 잡혀가 있고 죽음의 위협에서 도망가서 애굽으로 내려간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이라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바로 그 야곱아 이스라엘아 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다 내 종 야곱아, 이십칠 절에서도 내 종 야곱아, 이십팔 절에서도 내 종 야곱아 라고 부르시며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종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개념에서는 믿음을 떼어, 떼어놓고 신앙을 떼어놓고 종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어, 좋지 않은 개념, 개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종의 개념에서 부, 부, 이 종이라는 개념은 좀 다른 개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선택하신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그 야곱, 이스라엘, 난 그 그리스도의 종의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그런 자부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민족이라는 자부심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국가가 무너지고 삶이 무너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민족적 자존심도 사라졌습니다. 말라, 말라져버린 가지처럼 절망적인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희망이 없는 모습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이 내 종 야곱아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은 이들에게 베풀어준 가장 큰 사랑이었습니다. 인생 중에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 스스로의 정체성, 자신의 정체성을 의심하는 위기를 겪게 됩니다. 유다 민족은 어떻습니까? 나라가 멸망했습니다. 포로 생활합니다. 흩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확신을 사라지게 하는 수많은 사건들을 경험합니다. 선민의식을 잃게 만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우리도 연속되는 코로나 상황과 질병과 경제적 문제와 그리고 영적인 도전 속에서, 그리고 성과 없는 삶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연약해져 갑니다. 환경 속에서 약해져 갑니다.
그리고 영속적으로 수많은 일들을 겪어나가게 됩니다. 이 많은 일들을 겪어나가면서 우리는 신앙의 활기를 잃어버리고 신앙의, 신앙을 상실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된다는 걸 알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힘들어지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 국가적인 고난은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그 백성을 향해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 속에서 선지자는 자신의 아름, 암울한 상황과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진정한 신앙은 고난 중에서 하나님과 나를 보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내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상기시켜 주십니다. 인생의 고난 중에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아직 나의 삶 가운데 있다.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모든 걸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사랑하셔서 내 삶 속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처량, 처량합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외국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 종 야곱아, 내 이스라엘아 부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런 처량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처절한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그런 자부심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거 잃어버린 나를 부르시며 찾으십니다. 내 종 야곱아, 이스라엘아. 삶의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변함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스스로 변하려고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께서 보시는 나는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의 관계는 지속적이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치관을 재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와 상관이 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내 가장 곤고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여전히 내 종 야곱아, 내 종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십니다. 내가 가장 낙심하고 힘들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내 종 야곱아라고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내 종 야곱아, 내 종 이스라엘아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포로된 땅에서, 그 흩어진 땅에서 그 백성을 향하여 내 종 야곱아라고 부르십니다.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또 거듭된 실패와 고난 가운데서 내 자신의 가치를 상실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러한, 사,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아직도 나에게 너는 아직 나의 종이다. 나는 지금도 너를 사랑하고 너를 잊지 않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변함이 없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속성, 변함, 변함이 없는 이 속성은 나의 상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나를 좋아하시고 싫어하시고 그런 상태에 따른 상황이 아닙니다. 나의 상태가 아닌 하나님의 결정이십니다. 우리는 유한합니다. 그래서 생존을 위한 변화를 선택하고 선택을 통해서 때로는 잘못된 길로, 때로는 옳은 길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변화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결정 그대로 끝까지 끝까지 나아가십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은 지금도 너를 사랑하고 있다. 지금도 너를 잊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과 지금이 동일한 사랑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신뢰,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신뢰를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하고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육체적으로 고난이 있습니까? 때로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이 되어집니까? 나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 하나님의 사랑은 결정이고, 하나님의 사랑, 사랑은 하나님의 결정이고, 하나님의 결정은 나를 사랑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함이 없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동행하시는 사랑입니다. 고난과 연약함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기 보면 포로된 땅, 흩어진 땅, 함께 있나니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동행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멀리 떨어진 그 땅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고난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하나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동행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포기하고 낙심하는 이유는 내가 헤쳐나갈 방법이 없다고 생각할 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포로된 삶에서, 흩어진 땅에서, 이방인 지역에서 희망이 없어진 이들에게 하나님은 동행을 보이십니다. 너희가 이 고난받는 그 땅에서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취되어질 약속, 희망 아닌 약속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과 동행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낙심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비로소 칠 점 팔 개의 삶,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여덟 번 일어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동행하심을 믿는 사람이 바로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동행을 믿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은 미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고난받는 백성을 지키시며 돌아오게 하십니다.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은 참 별로 다르지 않은 것을 반복해서 쓰여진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 주실 것이라는, 회복해 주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다 나르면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런 칠십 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의 미래를 그리시고 우리를 바라보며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미래, 우리의 미래를 그리시고 계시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는 견뎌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견뎌나갈 수 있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는 천국을 보면서 견뎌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께 나오십시오. 실망하고 낙심했을 때 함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경험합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